안녕하세요. 박주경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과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주어 동사 찾는 거 내용 잘 살펴볼게요. Today 주어죠. 오늘은 이다. 예, 무슨 동사? 비동사. 그래서 무엇 무엇 이다. 무슨 날입니까? The School Club Day. 그죠? 학교 동아리의 날이다. 네, 학교 동아리의 날이다. 이렇게 이건 참고 그냥 써주세요. 그래서 주어 다음에 비동사 나왔다는 거, 그쵸? Club members. 자, members예요. 자, 주어가요. 복수 형태예요. 동아리 회원들이죠. 자, 여러분 항상 기억해야 될 거, 뭐 기억해라? 수, 시제. 무조건 문제 풀 때, 그다음 항상 살펴봐야 되는 거 수, 시제예요. 네, 그래서 현재인지, 과거인지, 미래인지. 요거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수 맞춰야 되죠. 여러 명이니까 짝꿍 누구의 비동사인 바로 are 나왔습니다. 하고 동사 ing, 요번 거의 핵심이죠. 동사의 ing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네, 즐거운 활동들. 언제? 지금. 그쵸. 지금 즐거운 활동들을 하고 있어요. 이것도 activity 마찬가지인데요. 여기 좀 중요한 부분이에요. 명사의 복수형인데 대부분은 명사 뒤 s 붙이면 들로 돼요. 그죠? members. 그런데 이렇게 s, x, ch, sh 플러스 o예요. o까지 하는 애들은 소리가 겹쳐요. s, s 이상하잖아. buses 안 되지. buses, es 붙여줍니다. 자음 플러스 y예요. 모음 아닙니다. 모음일 때는 그대로 s만 붙이면 돼요. 자음 플러스 y는 y를 i로 고치고 es, activity. 그죠? 대표적인 baby 같은 경우도 어때요? 자음 플러스 y죠. 모음은 다섯 가지밖에 없어요. 에, 에, 이, 아, 어, 일 경우 빼고 나머지 자음, 뭐 B, C, D 이런 애들 경우에는 자음 플러스 y일 경우에는 y를 뭐로 바꿔준다? 네, i로 바꿔주고 es 붙여주는 사실 잊지 마세요. 그래서 동아리 회원들은 뭐 하고 있는 중이다? 네, 즐거운 활동들을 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청유문 나왔어요. Let's 무엇 무엇 하자. Let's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옵니다. 네, 뭐 하자? 그들을 만나자. 여기서 them은 뭐냐면요. Club members예요. 그렇죠? 항상 이렇게 대명사가 가리키는 애들도 기억해줘야 되는데 앞에 언급됐던 걸 언급할 때 특별히 얘네들 복수이기 때문에 club members 되는 거죠. 그렇죠?
자, do you like? 자, 일반 동사 의문문 만들 때 뭐 필요해, 안 필요해? 필요해. 자, 항상 기억해 주세요. 동사 두 개 있는데 비동사 뭐 필요 없어. 일반 동사는 필요해. 뭐가 필요하다고? Do, does 혹은 과거일 경우 did. 그쵸? 특별히 언제? 의문문 만들 때. 그래서 일반 비동사는 are you okay? 순서만 바꾸면 돼. 뭐 안 필요하니까. 그쵸? 일반 동사는 어때요? Do you like? 기억나죠? 대표적인 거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 뭐가 들어가 있어요? Do 들어가 있습니다. 그쵸? 두 번째는 부정문 만들 때 필요하다고. 그래서 뭐예요? 일반 동사일 경우에는, 아, 비동사일 경우에는 그냥 not만 있으면 돼. I'm not, 뭐 필요하지 않아. I'm not 해서 not만 있으면 되는데, 예, 우리 바로 일반 동사일 경우에는 뭐죠? 나 안 좋아할 때 I do not like, I don't like. 줄여서 don't잖아요. 자, 그래서 뭐예요? Do not, 예, don't 같은 애예요. 그래서 do 들어간다고. 일반 동사 뭐 필요해, 안 필요해? 필요해. Do, does, did. 그쵸? 그래서 얘도 일반 동사 의문문이니까 do you like robot? 뭐예요? 너 좋아하니 로봇을? 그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중요한 거 여기 동사 원형 들어간다는 사실 기억나시죠? Do you like robots? 너 로봇들 좋아하니? 이렇게 질문합니다. 네, 그러면서 자기소개하는 거죠. I'm 예지. 나는 예지야. I'm은 뭐예요? 네, 줄일 때 쓴 거죠. I am 줄인 거예요. 주어 비동사 나온 거예요. From 어디 어디 출신이다. The Robot Club. 그 로봇 클럽 이름 뭐예요? 나는 로봇 동아리 설명해 주는 거야. 이거 우리 동격인데 이렇게 쉼표, 아, 저기 뭐야, 컴마 찍고 하면 같은 거. We Maker. 이거 이름이 Makers인가 봐. We Makers 에서 온 뜻이죠. 에서 온. 네, 나는 예지야. 그렇죠? 이렇게 꾸며주는 겁니다. My club member 소유격이에요. 소유격 나의 주어죠. 내 동아리 회원들은 learn 배운대요. 무엇을 배워요? 네, 프로그래밍을. 그쵸? 배워 프로그래밍. 프로그램 짜는 거 있잖아요. 그래, 프로그래밍을. 그리고 이 동사가 연결된 거죠. 하나, 두 개. 원래 my club member learn 하고 and my club member build인데 같으니까 my club member 생략하고 접속사로 연결해 준 거예요. 그래서 동사 하나, 여기 보니까 동사 하나, 아이고, 잘 안 되네. 자, 동사 하나, 동사 두 개짜리. 그래서 뭘 하냐면 프로그래밍을 그리고 로봇들을 만들어.
네. Right now 지금 우리는 are testing be동사 ing 보이시죠? 뭐 하고 있는 중이에요? 시험하고 있는 중이야. 우리는 있는 중이야. 무엇을? 우리의 로봇들을. 그쵸? 네, 그러면서 이렇게 소개해 주는 거예요. 그 로봇들 중 하나인 것을 소개해 주는 거예요. This is 이것은 우리 제이크 이렇게 소유격 나오죠. 사람 이름 나오고 apostrophe s 하면 누구누구 이름의 누구누구의 것 할 때 나와요. 그래서 제이크의 거미 로봇이야. 네. 자, 그리고요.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면 뭐예요? 명령문. Watch out! 네, 조심해! 이런 뜻이에요. 네, his robot. 이것도 형용사죠. 네. 아, 형용사가 아니라 저기 소유격. 그의 로봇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Be동사 플러스 ing. 짧은 애들은 이렇게 하나 더 써주죠. Running away. 도망가고 있는 중이야. 도망가고 있다. Hi, 안녕. I'm Brian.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I am 줄인 거예요. 나는 브라이언이야. This is 소개할 때. 이거는 사물뿐만 아니라 주어 동사 소개할 때. 이 사람은 Dream and Draw. 오, 이름이 보니까 Dream and Draw라는 것이죠. 아, 여기서는 사람이라는 뜻도 있고 여기서는 이곳도 되네요. Dream and Draw라는 거래요. And my club members. 우리 내 클럽 멤버, 동아리 멤버들은, 회원들은 뭐예요? 만들고 있어. 웹툰. 오, 여기서는 보니까 예, 만들고 있어. 만든다. 웹툰들을. 아, 두 번째로 넘어갔네요. 네, 그래서 this is Dream and Draw. 여기는 보니까 동아리 이름이에요. 동아리 이름 Dream. 꿈과 그리는 거, 꿈꾸고 그리는 거 의미하는 거죠. This is a dream. 여기는 이제 동아리 이름이에요. This is a dream and draw. 그죠? And my club members make webtoons. 요거 있죠? 요 형태 기억해 주세요. 여기서 좀 중요한 부분들은 뭐냐면요. 이제 아까 나왔던 것처럼 네, 명사의 복수형뿐만 아니라 그쵸? 중요한 부분들 be동사 플러스 동사 ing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이거 잊지 마세요. Let's는 우리 청유문이라고 해요. 나도 포함되어 있어서 뭐뭐 함께 하자. 명령문보다는 좀 부드러워요. 그래서 let's 동사 원형 하자. Let's have lunch. 점심 먹자. 그래서 let's us를 줄인 거예요. Let us. Let 시키다인데 우리에게 시켜라. 우리 뭐뭐 하자. 이렇게 됩니다. 같은 걸로는 how about 동사 ing. 전치사하기 때문에 about이요. 전 명구 기억나죠? 그래서 예, ing 나온 거예요. 동사를 명사로 만들어줄 때 쓰죠. 그 다음 제안할 때 why don't we 뭐뭐 하는 거 어때? 제안할 때 why don't. 네. 동격은요, 같은 대상을 가리키는 두 단어의 관계를 하고요. 사이에 쉼표 씁니다. This is my sister Jessica. 볼게요. 여기는 내 여동생 제시카야. 같을 때 씁니다. 우리 한번 문제 풀고 외우고 만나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